세계적인 명품의 나라 이태리에서 생산된 명품 잠자리 백 퍼센트 이태리 완제품 직수입 라클라우드 라텍스. 라텍스 중에 라텍스, 천연 라텍스의 감동. 천연의 고무에서 채취된 자연의 라텍스를 경험하세요. 라텍스와 커버까지 백 퍼센트 이태리 완제품. 라클라우드 이태리 공장에서 여섯 가지 공정이 거친 완제품 라텍스는 물론 이태리의 침구 기술력으로 탄생된 고품격의 커버까지 이태리의 장인 정신으로 탄생합니다. 라텍스 커버 동시 오코텍스 인증. 피부에 닿는 커버까지 유럽 환경인증 마크 오코텍스 확인 필수. 구름 위에서 자는 듯한 잠자리. 슬라이스 토퍼가 아닌 통몰드 설계 구조로 그 어떤 자세에도 그 어떤 체형도 빈틈없이 배김없이 인체의 굴곡을 고려한 세븐 존 설계로 효율적인 체압 분산. 삼 단계 에어웨이 설계와 air pinhole 구조로 뛰어난 통풍성. 자연의 항균력과 위생성으로 늘 쾌적하게. 저소음, 저진동, 고탄성으로 잠자리의 감동을 드립니다. 잠자리의 퍼스트 클래스 라클라우드.